그림과 같이 A1B가 12고 각 B가 90도인 직각 이등변이야. 그렇다는 얘기는 일단은 여기서 여기를 2대1로 내분하고 여기도 2대1로 내분해서 그걸 연결해. 그리고 또 여기도 2대1 내분하고 2대1 내분해서 또 연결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이 사각형이 나오는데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면서 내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당연히 마름모가 될 거야. 이해돼? 왜 그러냐면 어차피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똑같을 수밖에 없어. 닮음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합동이니까. 그래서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평행 때문에 뭐 얘는 마름모야. 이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서 당연히 그 다음에 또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나가는 거야. 그럼 얘는 첫째 항 찾는 게 문제지 공비는 별로 어렵지 않아. 왜냐면 공비는 왜 어렵지 않냐면 이 모양 봐봐. 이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닮음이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닮음비 찾을 때 여기 대 여기가 닮은비가 돼. 근데 여기 아까 문제에서 분명 2대 1이니까 여기는 3대 1이 되는 거야. 3대 1은 길이의 비야. 근데 우린 넓이의 비를 구할 거니까 제곱의 비가 넓이니까 9대 1이어서 공비는 큰 걸로 무조건 나눠야 돼. 자, 점점점 줄어드니까 9분의 1이 공비야. 그러니까 그건 찾을 수 있어. 근데 여기서 첫째 항을 찾을 때 아까 선생님 제가 마름모라 그랬잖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을 할 거야. 여기가 수직이야. 그래서 선생님 마름모로 찾을 거야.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 다른 대각선 곱해서 나누기 2잖아. 근데 요 대각선의 길이는 찾기가 쉬워. 왜냐면 여기가 아까 전에 2대 1이니까 12를 2대 1로 나누면 8하고 4야. 지금 여기도 4야. 직각 이등변이니까. 그러니까 A2, C2의 길이는 4루트 2가 나왔어. 그럼 이제 우린 이 길이만 찾으면 돼. 이 길이를 어떻게 찾을 거냐면 닮음을 이용해서 찾을 거야. 좀 큰 데로 봐볼게. 우리가 선생님이 지금 어떤 삼각형으로 볼 거냐면은 처음에는 잘 안 보일 수는 있지만 이 삼각형 하고 요 삼각형을 닮음으로 볼 거야. 몇 대 몇 닮음인지를 찾을 거야. 알겠지? 근데 그 전에 먼저 전체 이 대각선의 길이 찾아서, 대각선? 하여튼 요 길이 찾아서 그 다음에 요 길이도 먼저 찾아야 돼. 조금 어려워. 그럼 먼저 이 전체 길이는 되게 쉽지. 여기가 12니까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가 6루트 2. 당연히 여기도 6루트 2야. 이 6루트 2의 길이를 얘는 몇 대, 몇 대, 몇으로 가는지를 한번 해보자. 아니, 몇 대 몇으로 하는지는 되게 쉽네. 여기가 2대 3이잖아. 그럼 여기도 2대 3인 거 알겠어? 이게 지금 평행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여기가 2대 3이니까 이 6루트 2를 2대 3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여기가 3일 때 여기가 2면, 그치? 여기가 지금 1대 3인, 아니 2대 3이 아니지. 미안. 1대 3인 거야. 1대 3이면 여기가 2. 그치? 그럼 얘가 4루트 2가 나와. 이해돼? 선생님 좀 처음에 잘못 설명했는데 그냥 이거 어차피 이 삼각형하고 이 큰 삼각형이 닮음인데 1대 3이야. 그럼 여기가 1일 때 여기가 3이니까 얘를 3으로 나누면 여긴 2루트 2. 그럼 여기는 4루트 2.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닮은 비. 요 길이는 얼마 나와? 아까 찾았잖아. 4루트 2야.
요 길이는 얼마야? 12 루트 2야. 여기가 12, 10이니까 12 루트 2. 그럼 얘랑 얘랑은 몇 대 몇이야? 닮음이 1대 3이야. 그럼 여기도 1대 3이니까 여기도 1대 3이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여기가 루트 2가 나와. 그럼 여기가 루트 2면 여기도 루트 2겠지? 그래서 우리가 찾는 요 대각선 잘 안 보이니까 일단 요 길이가 2 루트 2가 나왔어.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 이 첫째 항의 넓이를 S1이라고 하면 2분의 1 곱하기 2 루트 2 곱하기 4 루트 2 이렇게. 그래서 계산을 해주니까 8이 나와. 그러니까 첫째 항은 8이고 공비가 1인 무한 등비급수를 찾는 거야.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으로 수렴하니까 분자분모에 9를 곱하면 9에서 1 빼면 8이고 8 곱하기 9니까 약분해서 답은 9가 답이야.